존귀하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성경 공부 70번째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 같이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요한복음 11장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후에 우리가 공부하게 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기까지 일주일에 관한 많은 이야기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얘기를 한번 같이 지금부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사로를 살리신 이 장면은 앞으로 일어나게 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에게 연상시켜줍니다. 또한 그것을 통해서 이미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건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즉 그리스도로서의 예수의 그 역할에 대해서 또한 하실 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에는 총 7번의 표적이, 기적이 등장하게 되지요. 이 표적들은 예수님에 관한 혹은 예수님의 사역에 관한 진리를 알려줍니다. 특별히 오늘 이 표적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 장면은 25절에 나오는 말씀을 우리에게 확증시켜주기 위해서, 즉 부활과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24절과 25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 것이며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자, 요한복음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던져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는 이거였습니다. 네가 과연 믿음을 지키고 있느냐? 네가 믿게 되느냐? 너 믿고 있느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오늘도 같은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계십니다. 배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친한 벗 나사로 하면 우리는 마르다와 또한 마리아를 기억합니다. 즉 이 세 형제들은, 오누이들은 예수님의 가장 친한 벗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실 때에는 항상 이들 집에 들려서 그곳에서 휴식을 취하시고 또한 그들과 함께 친교를 하셨던 것으로 알려집니다. 예수님에게 마르다와 마리아가 소식을 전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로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소식을 들으신 후에도 이틀 동안 계시던 곳에서 더 유하시다가 제자들에게 내가 잠든 나사로를 깨우러 유다로 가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10장의 내용을 기억한다면 10장에 보게 되면 예수께서 하신 일 가운데 여러 가지 많은 이적들을 보면서 예수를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은 예수를 죽이려고 했고 어떤 사람을 선동해서 예수를 돌로 치려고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러한 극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것을 매우 두려워했고 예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신다는 것 자체는 매우 위험하다라고 생각했던 때가 바로 이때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잠든 나사로, 죽었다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잠든 나사로를 깨우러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여기 보시면 요단강 쪽에 계시다가 지금 베다니로 오시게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곳이 바로 거기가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도착하셨을 때는 이미 나사로는 죽은 지 사흘 정도가 지났습니다. 즉 모든 것이 끝나버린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오셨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을 마중 나왔던 마르다는 이렇게 예수님에게 얘기합니다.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저는 지금이라도 주님이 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주실 것으로 압니다라고 얘기합니다. 마르다는 지금 어떠한 마음이었을까요? 이런 마르다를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마리아를 데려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리아도 예수님에게 와서 지금 마르다가 했던 말과 같은 말을 합니다. 울면서 만약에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무덤으로 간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이적을 보이시는 예수 앞에서 마르다와 마리아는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릴 수 없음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곧 부활이고 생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은 마리아가 울고 또 그녀와 함께 온 유대인들까지 우는 것을 보시고 몹시 안타까워하시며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그들이 주님 와서 보십시오 하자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셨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은 저것 보시오, 나사로를 무척이나 사랑했던 모양이요 하였고, 그들 중 어떤 사람은 소경의 눈을 뜨게 한 그가 이 사람을 죽지 않게 할 수는 없었던가 하였다라고 성경은 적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탄식하시며 무덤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왜 눈물을 흘리셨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예루살렘을 돌아보시며 눈물을 흘리신 적이 있으시죠? 아마 유사한 눈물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예수님의 생각, 또한 아직도 확실한 믿음을 갖지 못한 이들에 대한 안타까움, 여러 가지, 또한 나사로를 생각하면서 흘리셨던 어떤 눈물이라고 보여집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기적을 베푸시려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덤이 동굴로 되어 있었으며 입구는 돌로 막혀 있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자 죽은 사람의 누이 마르다가 얘기합니다. 주님, 죽은 지 사흘이나 되었으니 냄새가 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한 마르다에게 얘기하시죠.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과 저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내가 믿기만 하면, 마르다야, 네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우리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데 우리 안에 그 미묘한 불신앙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너무나도 인간적인 시각이나 아니면 우리의 생각이 너무 앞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과 저에게는 가시처럼 찍혀서 찔려서 우리가 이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될 것입니다. 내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자, 그 이후에 사람들이 돌을 옮겨놓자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의 모습을 가르쳐 주신 거죠. 아버지, 내 말을 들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항상 내 말을 들어주신 것을 압니다. 그러나 나를 둘러선 이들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려고 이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 이 말씀을 하시고 말씀하셨으면 나사로야 나오너라 하고 크게 외치시자 죽었던 그가 손발이 배에 묶인 채 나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얼굴은 수건으로 싸 있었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그들에게 풀어서 다니게 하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이 말씀을 우리가 이제 뒤에 보게 되면 이러한 기적을 죽었던 자가, 죽은 지 사흘이나 지냈던 자가, 이미 시체가 썩기 시작했던 자가 다시 부활한 사건을 사람들이 보고도 여전히 믿지 않는 자들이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확실한 증거가 있음에도 여전히 믿지 않는 자들, 우리 주변에도 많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참 하나님이시고 또한 그분은 부활이시며 또한 생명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또한 주님께서 이틀 기다리셨던 것, 또한 마르다와 마리아가 주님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셨더라면, 일단 이 모든 이야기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종합해 보게 되면 주님의 인내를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의 때를 기다리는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정말 최고의 신앙은 주님을 부활과 생명으로 믿는 신앙인 것입니다. 참된 주님 안에 우리의 부활과 생명이 있습니다. 그 어느 곳에서 우리는 부활과 생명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저들은 아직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라고 하신 그 말씀, 또한 기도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을 우리는 또 발견하게 됩니다. 기도는 우리의 힘입니다. 기도의 자리를 더욱더 든든히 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증거에도 여전히 믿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우리는 더욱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과 저에게는 채찍이 되고 또한 가시가 되고 또한 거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 아멘. 오 주님 믿습니다 라고 대답하셔야겠죠. 자, 다음 주에는 우리 옥합을 깨는 신앙, 예수의 죽음을 예배했던 마르다의 신앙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시고 말씀과 함께 더불어 기도의 자리를 든든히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승리하십시오.